바보처럼 이다리 바보처럼 빈자리 붙잡는다 이거게 무대일 게였어. 한 식도 있었는데. 개개 잖아요. 요 여기서 단 저기구나, 둘러가서. 빨리 가, 시간 없어. <웃음> <웃음> 자연경광 보러 온 거였는데 올라가 서막 전망대에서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또 온다. 어, 아, 또 올래요. 아, 예. <laughs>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? 아 그럼요. 뭐좀 여쭤보고 싶은데 여기가 어디예요? 설라도전옥시 혹시... 내장산입니다. 내장산. 내장산이요? 네. 아 그렇게 가을의 절경이라고 하는 그 내장산으로 오셨네요. 아, 아, 무슨 일로 오셨어요? 단풍 보려고 왔는데. 예. 네. 지금은 당장은 이렇게 막 보이지가 않네요. 또 올라가면은 어떤지 모르겠는데. 아직 좀 단풍이 살아 있기를. 아. 그 대단하시네요. 어저께 비가 많이 내렸는데 또 등산을 생각을 하신다니. 근데 컨디션 좀안 좋아 보이세요? 술을 많이 마셨나 그래도 조경을꺾게 마시니까 안안 안 좋아야 정상이지. 아. <laughs> 어 갑자기 사람이 싹 사라졌다. 조용조용해지니까 좋다 생산자는 나무 1차 소비는 잠자리, 나비 주며느리주며느리가 저렇게 생긴 거였구나 2차 소비자, 쥐, 다람쥐 귀엽게 생겼네 올빼미 있다 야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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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독수리 있다 갑자기 초록색으로 바뀌면서 이세계로 가는 느낌인데? 꼭 길을 잘못 든다 <laughs> 의도한 건 아닌데 응 음. 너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길잡이가 어떻게 길을 먼저 틀렸냐 둘이 덜 때. 야나 운동하고 좋지 뭐. 내가 분명 여기 길 아닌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<laughs> 이상하게 맞다고 길이 여기밖에 없다고. 아, 아무 말도 하... 아 했지. 길 여기밖에 없는데. 그러면 어디로 갔어야 되지? 아, 아까 전에 있어. 거기서 어. 왼쪽으로 쭉 가는 길이 있었어. 그래? 어. 금망대 가는 방향 맞겠지? 4시 이후에는 못 올라간다 아 너무 더워 아, 아... 아 이번엔 술 마시고 대사를 못하겠어 Ikke <laughs>